여기 1번은 다 있고. 아, X4. X가 어딨어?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라진성발입니다. 자, 오늘은 추억의 그 미니카발이 있잖아요. 예, 사브티코 제가 한번 찍었었는데 여기 하남, 네, 타미야에서, 예, 이런 거 딱 팔아가지고 제가 그거 하나 산 다음에 딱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조립한 다음에 그 트랙에 가지고, 예, 갬성 뒤져버리는 우리 형님이 되셨던 누가 되셨든 간에 같이 한번 트랙발이 돌려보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차량들이 많이 있는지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Go! 자, 갑니다. 자, 형님들 뭐 RC카도 있고 뭐 한데 제가 사실 뭐 RC카 살 정도의 그 정도의 <laughs> 여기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그 옛날에 제가 그 초등학교 때만 이렇게 봤던 그런 차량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와, 간지다시 진짜. 이런 거 그 문방구 앞에나 이렇게 뭐 과학상가 막 그런 데서 막 이렇게 앞에서 트랙 대회도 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야, 형님들 이거 보세요. <laughs> 옛날에 그 쌉티코 그거 제품도 이렇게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는 뭐 달려라 부메랑 요거보다는 간지다신 형님들 요겁니다. 슈팅 슈타 느낌이에요. 요거 갬성 뒤지거든요. 요거, 아, 근데 13,000원인데 이거 보세요. 자세가 나오니까 1,300원 더 비싸버립니다. 이거 하나 checking 에블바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나 사시죠. 출발. 자, 형님들 추억의 슈팅스타 차량, 예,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뭐 14,300원인데 옛날에 어렸을 때는 제가 막 이만한 큰 상자를 받은 것 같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저희가 좀 커서, 예, 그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간지다시가 뒤지죠. 제품 한번 안에 뭐 있는지 리뷰어가 된 것 같아요. 예? <laughs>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윗대가리 쪽, 여기 껍데기 쪽, 그 다음에 프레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개뿔 몰라요. 그 다음에 타이어 4자, 그 다음에 휠, 야, 그 다음에 뭐 진블랙인지 뭔지 모다. 아, 이거 조립하려면 좀 걸릴 것 같아요. 한 3, 40분 걸린다고 합니다. 예, 조금 이제 휘리릭 휘리릭 이렇게 휘리파라포 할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야, wrapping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우, 대가리 아파요. 예? 이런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이런 필요 없고, 이런 것도, 예, 필요 없고요. 아, 여기 뭐라고 막 엄청 써 있어요. 예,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그냥 손으로 감각으로 때려 맞추는 거예요. 무식한 새끼 이거를 또 이렇게 꽂을 수 있는데 손으로 했어요. 또 멍청하게. 아, 여기 근데 우리 가족 단위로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요. 원래 좀 이렇게 촬영 안 되는데 이렇게 배려를 좀 해주셨습니다. 아, 근데 이거 머리 아파요. 아우, 씨. 이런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아, 1번은 윗대가리부터 만드는 거구나. 죄송합니다. 윗대가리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할게요. 빡대가리라 어렵습니다. 이렇게 앞에 면상을 body kit을 튜닝을 딱 이렇게 꽂아주시는 거고, 이야, 딱 소리 나면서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아, 이거 이 쬐깐한 거 만드는데도 이렇게 어렵습니다만은 이게 뭐 볼트를 다 꽂아야 되는 건가? 아, 나 그냥 이렇게 대충 꽂으면 되는 것이지. 예, 딱 소리 났어요. 와, 위에 보시죠? 스포일러 뒤지는 거.
여기 1번은 다 있고. 아, X4. X가 어딨어? 일단은 스티커부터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3번 위에. 아, 나 대가리 이거. 아, 이것도 지금 껴놓으면 안 되네. 이거 추억은 좋은데 미칩니다 이거 진짜. 와, 나 이거 안 빠지나? 아, 이거 안 빼면 안 돼. 이거 빼서 해야 돼 이거. 아, 여쭤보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저 죄송한데 이거 스티커 붙여야 되는데 이거 빼려면 이거 뭐 부셔지나요? 위에 하나 낀 건데 스포일러?
부서지진 않으실 거세요.
뭐 어떻게 막 힘으로 빼야 돼 그냥?
네, 그냥 힘으로 빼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laughs> 이거 힘으로 빼래 그냥. 야, 힘으로 빼라고 하셨는데 이거 힘으로 뺄 그게 아닌데 지금. 망치 없냐 해머? 저 죄송한데 <laughs> 이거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 이거 껴가지고 어떻게 빼야 돼요? 와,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게 하는 게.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이게 또 전문가 분들께서 이렇게 또 지도를 해주셨습니다. 스티커는 락치고 집에서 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이거 좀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는 박스요?
박스를 쓰십니다.
박스를 쓴다는 게 어떤 거죠?
아, 작은 부품 여기다 넣고
아, 잃어버리니까 박스에서 갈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굉장히 친절하세요. 잘 알려주시고 아주 맛집입니다. 그만 우리 편집자님께서 닥치시라고, 어차피 다 편집할 거라고 라가리를 쳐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모타 들어갑니다. 모타. 아, 형님들 이거 모타가 자세가 안 나옵니다. 블랙 모타 해야 되는 건데 그냥 약간 맛만 보는 거니까. 아, 뭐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아, 무식한 새끼 이거를 또 이렇게 꽂을 수 있는데 손으로 했어요. 또 멍청하게. 아, 거꾸로 해요. 아, 무식한 새끼. 아, 이거를 힘으로 하면 안 됩니다. <laughs> 대가리를 좀 쓰셔야 돼요. 아, 씨. 자세 빠지게 지금 옆에 애들이 또 종종 보기 때문에 이런 거 잘 해줘야 됩니다. 와, 이거 옛날에 그 시골에서 마당에서 막 땅 파가지고 트랙 만들고 막 그랬어요. 예, 저는 그런 형님들 추억들이 있을 거예요. 더럽게 안 갑니다. 평탄화가 안 돼 있으면 아예 안 가요. 뭐야, 별거 없네. 건전지 채우면 끝이네. 런전지까지. 야, 형님들 이제 거의 끝났어요. 건전지 카바 세우면은 이제 막 저세상 가는 겁니다 이제. 자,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제 거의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예, 오늘 제가 뭐 형님들이 있던 뭐든 트랙에서 오늘 완벽하게 인제 썩게 달리듯이 첫 날아가 보겠습니다. 자, 형님들 슈팅스타 제가 완벽하게 만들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지죠? 예. 아, 예, 형님들. 아. 자, 트랙 가가지고 완판치 때려가지고 제가 완전하게 1등 먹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자, 형님들 제 슈팅스타랑 우리 피디님 거 달려라 부메랑 요거 두 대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근데 싸자르다가 튜닝하신 분들이 있는데 속도가 장난 아니거든요. 약간 창피하긴 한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자, 갑니다. <laughs> 개들요. <laughs> 야야, 내게 훨씬 빨라. 야야, 내 거 뭐야? 거꾸로 가, 거꾸로. 아이, 나. 자, 가자. 3, 2, 1, 출발! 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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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 <laughs> 아이씨. 아, 제 거 자꾸 다 빠져요. 자, 형님들 이렇게 해서 추억의 달려라 부메랑 컨텐츠 말이 가볍게 슈팅스타 달렸는데 이것도 싸제로다가 튜닝한 그 자동차랑은 <laughs> 잽이 안 됩니다. 약간 창피해져가지고 바로 짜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